삶의 기적을 일으키는 삼십 분 이월 일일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시편 사십 장 오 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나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시여, 주는 우리를 위해 수많은 기적을 행하셨습니다. 주께서 우리를 위해 생각하시고 계획하신 그 놀라운 일은 아무도 헤아릴 수가 없습니다. 내가 그 모든 것을 말하려고 하지만 너무 많아 일일이 다 열거할 수가 없습니다. 아멘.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듣기 전에 잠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 사랑하셔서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예배의 자리로 저희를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 시간 저희의 마음의 문을 열어주시고 영의 귀를 열어주셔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말씀을 듣게 하시고 그 말씀을 믿게 하셔서 요한복음 십일 장 사십 절의 말씀처럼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는 말씀처럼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볼 수 있는 하나님의 하신 놀라운 역사를 체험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께서는 예수님 믿는 우리들을 사랑하셔서 삶의 기적을 일으키는 삼십 분을 통해서 우리 삶 속에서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기적, 그 기적을 체험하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기적이 무엇입니까? 기적이라는 것은 우리 생각에는 도저히 불가능해 보이는 것이 이루어지는 것이 기적입니다. 우리 능력으로 도저히 할 수 없는 것이 이루어지는 것이 기적입니다. 우리가 도, 감히 전혀 생각하지도 못했던 일들이 이루어지는 것이 기적입니다. 그렇다면 이런 기적이 우리 삶 속에 일어날 때 이 기적은 구체적으로 어떤 것이 기적일까요? 기적이란 구체적으로 무엇일까요? 하나님께서는 오늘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믿음의 사람 다윗, 초라한 양을 치는 목자에서 위대한 이스라엘의 왕으로 살았던 다윗. 그 다윗은 그렇게 이스라엘의 왕이 되기까지 삶 속에 많은 고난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고난 속에서 하나님께서 행하신 놀라운 역사를 수없이 많이 체험했어요. 그래서 다윗은 시편 사십 장 오 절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시여, 주는 우리를 위해 수많은 기적을 행하셨습니다. 주께서 우리를 위해 생각하시고 계획하신 그 놀라운 일은 아무도 헤아릴 수가 없습니다. 내가 그 모든 것을 말하려고 하지만 너무 많아 일일이 다 열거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다윗은 고백합니다. 주는 우리를 위해 수많은 기적을 행하셨습니다. 다윗을 위해서, 다윗의 백성, 이스라엘 백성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수많은 기적을 행했다라고 다윗은 고백합니다. 그렇습니다. 다윗 개인의 삶 속에서 다윗이 양을 치는 그 목자에서 이스라엘의 위대한 왕이 되기까지 하나님께서는 놀라운 역사를 행하셨어요. 그래서 그를 이스라엘의 위대한 왕으로 만들어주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다윗의 백성, 이스라엘 백성들, 애굽에서 종으로 살던 그들을 하나님께서 출애굽시키셔서 가나안 땅에 정착하게 하시고, 그리고 그들에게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하심을 통해서 정말 강대국으로 만들어주신 놀라운 기적을 체험케 하셨습니다. 다윗은 자신의 삶 속에서 체험한 하나님의 역사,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에서 체험한 그 하나님의 역사를 통해서 생각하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많은 기적을 행하셨다라고 고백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하나님께서 이 다윗의 삶 속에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의 삶 속에 행하신 그 놀라운 역사, 그 놀라운 역사를 기적이다라고 표현하는데 왜 이 놀라운 역사가 기적이다라고 표현하고 있는지 이 부분을 조금 더 깊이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윗은 계속해서 시편 사십 장 십이 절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수많은 재앙이 나를 둘러싸고 나의 죄악이 나를 덮침으로 우러러 볼 수도 없으며 죄가 나의 머리털보다 많으므로 내가 낙심하였습니다. 이 다윗은 이어지는 시편 사십 장 십이 절 말씀에서 수많은 재앙이 나를 둘러쌌다라고 말씀합니다. 많은 삶의 심각한 문제를 만났다는 거예요. 근데 이 표현은 단순히 다윗이 삶 속에서 심각한 많은 문제를 만났다라는 데 머무르는 것이 아니라 사실 그보다 더 중요한 의미가 있는데, 그렇게 심각한 많은 문제를 만났는데 다윗의 힘으로, 다윗의 노력으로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없었다는 겁니다. 다윗이 그 문제를 해결할 능력이 없었다는 거예요. 즉 다윗은 무능력했다는 겁니다. 수많은 재앙을 이 나를 둘러쌌다라는 이 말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은 다윗은 그 문제를, 그 재앙을 해결할 능력이 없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성경은 계속해서 말씀합니다. 사십 장 십이 절 말씀에 계속해서 다윗은 고백합니다. 나의 죄악이 나를 덮침으로 우러러 볼 수도 없으며 죄가 나의 머리털보다 많으므로 내가 낙심하였습니다. 이 다윗이 스스로 자신의 삶을 돌아보니까, 자신을 돌아보니까 자신이 지은 죄들이 자신의 머리털보다도 많다라고 고백합니다. 다윗은 자신이 죄인이라는 것을 너무나 명백하게 알고 있었어요. 근데 여기서 다윗이 죄인이라는 것은 다윗이 단순히 죄를 지었다라는 의미 이상을 가지고 있는데, 그건 뭐냐면 죄인은 징계를 받아야 할 대상이라는 거예요. 이 시편 사십 장 십이 절의 말씀을 통해서 다윗이 지금 고백하고 있는 것은 다윗은 무능력했다는 거예요. 또한 다윗은 징계를 받아야 될 그 죄인이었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그런 다윗에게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를 체험케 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다윗이 시편 사십 장 오 절에서 고백하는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시여 주는 우리를 위해 수많은 기적을 행하셨습니다. 이 다윗이 하나님께서 자신을 위해서 수많은 기적을 행하셨다라고 표현할 때 이 하나님의 기적이라는 것은 단순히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역사가 인간의 능력으로 할 수 없는 그런 역사, 어떤 초자연적인 역사이기 때문에 기적이다라고 표현한 면도 있지만 사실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다윗은 그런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그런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을 아무런 자격이 없는 존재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그런 다윗에게 놀라운 역사를 이루셨기 때문에 그래서 바로 그 역사가 기적이다 라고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놀라운 역사들이 기적이 되는 이유는 그것이 인간의 능력으로 할 수 없는 일, 어떤 초자연적인 역사이기 때문에 그것이 기적일 수도 있지만 사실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사랑을 받을 만한 아무런 자격도 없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그들을 사랑해 주시는 것, 그것이 바로 기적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초자연적인 역사하심도 기적이지만 아무런 하나님께 좋은 것을 받을 자격이 없는 그런 죄인인 우리들에게 하나님께서 모든 좋은 것을 주시는 사랑을 베풀어 주시는 것, 그것이야말로 그것이 기적이라는 것입니다. 이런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에 대한 말씀이 바로 로마서 오 장 팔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이 로마서 오 장 팔 절의 말씀은 하나님이 행하신 놀라운 기적에 대한 말씀이에요.
왜 이것이 기적이 되는가? 지금 여기 말씀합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죄인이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징계를 받아야 된다는 거예요. 고통 속에 살아야 된다는 겁니다. 멸망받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렇게 징계받아야 되고 고통 속에 살아야 되고 멸망받아야 될 그 죄인들, 그 죄인들을 징계하시고 멸망으로 데려가시는 것이 아니라, 멸망하도록 만드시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 죄인들을 불쌍히 여기셔서 독생자 예수님을 십자가 죽으심에 내어주심으로 인해서 오히려 구원받도록 하나님의 자녀가 되도록 해주신 그 놀라우신 사랑, 그 사랑이야말로 하나님이 하신 놀라운 역사하심이요 기적이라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기적, 하나님의 기적은 단순히 인간이 할 수 없는 일을 하시는 것이 기적이 아니라, 초자연적인 역사가 기적이 아니라, 그런 하나님의 놀라우신 역사를 체험할, 받을 아무런 자격도 없는 우리들에게 베푸시는 그 놀라우신 사랑, 그 사랑이 바로 놀라운 기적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송구영신 예배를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어요. 이천 년 전 구원자이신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셨습니다. 그 예수님을 믿을 때 우리는 하나님이 행하신 놀라운 기적을 체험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행하신 그 놀라운 기적, 그 기적 중에 가장 큰 기적이 무엇인가? 그 기적은 죄인이었던 우리들이, 죄인이었던 내가, 그래서 고통 속에 살다가 영원히 멸망으로 갈 수밖에 없는 내가 하나님의 자녀란 놀라운 권세를 지닌 자로서 그 신분이 변화되는 것, 이것이야말로 우리가 체험한 기적 중에 가장 놀라운 기적이라는 것입니다. 죄인이, 멸망받아야 될 죄인이 어떻게 감히 하나님의 자녀라는 그 놀라운 권세를 지닐 수 있다는 겁니까? 그것이야말로 기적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님을 믿을 때 우리는 이미 이 기적을 체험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떤 상황과 어떤 사람을 만날지라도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담대하게 이 땅을 살아갈 수 있을 줄 믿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음으로 이런 놀라운 기적을 체험했고, 이 기적과 더불어서 이제 우리가 죄사함 받아서 하나님과 원수 관계였던 우리가 하나님과 사랑의 관계로 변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놀라운 기적이 또 하나 일어나는데, 하나님이 전능하신 하나님이신 성령님이 우리 안에 오셔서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님을 믿을 때 우리는 이미 놀라운 두 가지 기적을 체험했습니다. 죄인이 하나님의 자녀로 변하는 기적을 체험했고, 하나님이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시는 놀라운 기적을 체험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예수님의 십자가 죽으심을 통해서 우리에게 이렇게 놀라운 기적을 체험케 하신 하나님은 계속해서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로마서 팔 장 삼십이 절 말씀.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시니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독생자 예수님을 죄인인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 죽으심에 내어주셨는데, 예수님까지도 주셨는데 우리에게 무엇이든지 무엇인들 주시지 않겠느냐라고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죽으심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신분이 변화되는 기적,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기적, 그 기적을 체험케 하신 하나님께서 이제 우리 삶 속에 무엇이든지 좋은 것을 주시지 않겠는가 라고 말씀한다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미 우리에게 예수님을 십자가 죽으심에 내어주심을 통해서 놀라운 기적을 체험케 하셨다는 거예요. 예수님까지 십자가에 죽으심에 내어주실 만큼 그렇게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께서 이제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갈 때 그 어떤 기적인들 우리 삶 속에 행하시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로마서 팔 장 삼십이 절의 말씀을 통해서 또 한 번 우리가 생각할 수 있고 또 소망을 가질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함께 하신 기적을 체험케 하실 뿐만 아니라 이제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갈 때 그 어떤 기적도 우리 삶 속에 역사하시는 하나님이심을 믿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기적을 행하시는 하나님이세요. 그래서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갈 때 우리는 삶 속에서 기적을 체험합니다. 우리 생각에는 도저히 불가능한 일이 일어나는 그런 놀라운 기적, 우리 능력으로는 도저히 할 수 없는 일이 이루어지는 놀라운 기적, 우리가 전혀 생각하지 못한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는 기적, 그런 놀라운 기적을 체험하는 삶이 우리 믿음의 삶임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삶의 기적을 일으키는 삼십 분, 이 시간을 통해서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 곁으로 다가가서 하나님과 사랑의 교제의 삶을 살아갈 때 요한복음 십일 장 사십 절의 말씀처럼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는 그 말씀처럼 우리가 날마다 말씀 곁으로 다가가서 말씀을 들음으로 인해서 우리가 믿음이 굳건해질 때 하나님이 행하신 그 기적, 그 기적이 우리의 삶이 될 줄 믿습니다. 삶의 기적을 일으키는 삼십 분을 통해서 하나님이 행하시는 그 기적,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예비하신 그 기적, 그 기적을 반드시 체험하시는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 사랑하시고 말씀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처럼 이제 다윗이 고백했던 그 고백처럼 주께서 행하신 그 기적이 많습니다 라는 그 고백처럼 우리가 예수님을 믿을 때 이 다윗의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되는 놀라운 역사를 체험할 걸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날마다 삶의 기적을 일으키는 삼십 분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 곁으로 다가가서 우리의 믿음이 성장함으로 인해서 다윗이 시편 사십 장 오 절에 고백했던 이 고백이, 주께서 행하신 기적이 많다는 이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될 수 있도록, 우리의 간증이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언제나 우리를 한없이 사랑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묵상하면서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